방산 대장주, 왜 급등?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갑자기 방산주가 치솟는 이유 알고 계셨나요? 요즘 주식시장 반도체도 아니고 이차전지도 아닌데 방산이요? 왜 방산주가 주목받고 있을까요? 사실은요, 최근 중동, 동유럽, 동남아시아까지 K방산 수출 계약이 줄줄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출액은 역대 최대 규모라는 점. 그리고 바로 이때 주목받는 국내 대표 방산 대장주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넥스원 수주만 받는 게 아니라 실적까지 반영되기 시작했어요. 여기에 또 하나, 정부의 방산 육성 정책 원화 약세 수혜까지 겹겹이 호재가 쌓이면서 외국인 자금도 유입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단기 급등 이후 눌림목 조정 시 중장기 분할 매수 전략을 조심스럽게 추천하고 있어요. 결국 방산주는 단기 이슈가 아니라 장기 성장 산업으로 보는 시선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어디까지나 본인 판단으로 항상 공부하고 분석하는 습관 잊지 마세요.